대화해 놓기로 하고 상대방을 앉혀놓고 상대방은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나는 입 다물고 가만히 있어요. 근데 한 번만 그러는 게 아니라 만날 때마다 그래요. 그리고 어떤 경우는 나하고 만나서 대화하기로 해놓고 일방적으로 막 떠들어요. 뭐 하는 거지 했는데 그러고 일어나서 가버려요. 이게 한 번만 그러는 게 아니라 계속 그러는 거예요. 1년, 2년, 5년, 10년. 그리고 어떤 경우는 나하고 친해서 만나서 얘기하자고 그러더니 앉아서 도 닦는 것처럼 눈을 감고 가만히 있어요. 입으로. 근데 한 번만 그러는 게 아니라 한 달, 두 달, 1년, 5년, 10년을 그러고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은 친한 사람이 아니라 정신병자. 나는 아무리 아니라 해도 상대방은 이 사람 이상하다. 이게 치료를 받아야 될 사람인데 이러고 있구나. 그런데 우리가 기도가 하나님과의 대화인데 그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얘기하는 게 이게 실제예요. 예를 들면 그렇다가 아닙니다. 내가 만약에 기도하자고 하는데 그러고 있으면 그러고 있는 거예요. 오늘 여기 본문에서 우리가 모세를 통해서 보는 게, 아, 이게 기도구나 하는 것을 배우게 되는데요. 우선 이 10절에 보면 이제 모세가 하나님께서 너 바로한테, 바로라는 게 왕이라는 뜻입니다. 영어로 킹 그러죠. 우리로 왕, 임금 그러죠. 그걸 영어로 킹 그러지 않습니까? 지금 누구 왔습니다. 볼게요. 목사님 나와보시죠. 요즘에 이상한 사람들이 우리 교회에 와가지고 둘러보고 이랬어요. 2층으로 올라갔는지 뭐 그랬어요. 예배 드리러 오셨나 봐요. 예. 바로라는 말은 왕이라는 뜻, 너 왕한테 가라. 누구 왕이냐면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을 노예로 종으로 부려먹는 왕이에요. 근데 뭐하러 가라느냐면 너희들이 부려먹는 히브리 사람, 이스라엘 사람들을 놔줘라. 그 얘기하러 가라는 거예요.
이 얘기는 너 죽으러 가라 그런 뜻이죠. 너 죽으러 가라. 애굽 왕이 그 소리 들었을 때 가만 내버려 두겠어요? 세상에. 우리가 이 사람들 어떻게 부려먹고 있는 사람인데. 예. 그러니까 오늘 10절 말씀을 모세가 한 거예요. 저 못 갑니다. 그 말은 뭐냐면 전 본래 말을 잘 못합니다. 가서 그 사람한테 설득력 있게, 예? 졸가리 있게 얘기를 해야 하는데 전 말을 못합니다. 예? 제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합니다. 그러니까 뭐 어렸을 때 모세가 뭐 때문인가 해가지고 입을 댄 적이 있었대요. 모세가 어렸을 때 입을 댄 적이 있었는데 그 때문에 말이 어눌하다는 거죠. 그런 뜻인지 뭔지 모르죠. 하여튼 그런 식으로 지금 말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11절에 야 모세야, 입 누가 만들었지? 말 잘하면 누가 말 잘하게 하고 못하면 누가 못하게 하고 눈을 누가 잘 보면 누가 잘 보게 하고 눈을 못 보면 누가 못 듣게 하고 누가 귀를 잘 들으면 누가 잘 듣게 하고 그거 다 누가 한 거지? 내가 한 거잖아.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말을 못한다 해도 내가 너를 도와주면 내가 말을 잘할 수 있어. 그러니까 가라. 나는 내가 말 못한다는데 말 못하는 너를 통해서 그 입을 통해서 내가 그 사람이 꼼짝 못하고 내 말 듣게 할 수 있거든. 가. 그러셨어요. 11절에 보면 굉장히 말을 해요. 여러분, 내가 당신하고 같이 갈게요. 그랬을 때 같이 간다는 건 보폭을 같이 맞춘다든지 손을 잡는다든지 뭐 이런 걸 같이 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내가 내 입과 같이 한다고 그랬어요. 내 입과. 입을 같이 한다는 건 어떻게 같이 하는 거예요? 여하튼 하나님께서 정말 신비에 가까운 얘기를 하셨어요. 그런데 모세가 오 주여, 아 진짜 왜 그러세요? 그러지 말고 좀 보낼 만한 사람 좀 보내세요. 예? 보낼 만한 사람 보내세요. 이 얘기는 어떻게 보면 아니, 나는 그만한 인물이 못 됩니다. 자격이 못 되니까 그만한 능력이 있는 사람을 좀 보내세요 하는 말 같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말씀, 하나님의 존재를 깔아뭉개는 거예요. 불신하는 거예요. 안 믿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말을 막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사람들이 간혹가다 화를 내면 그 사람이 왜 화를 냈나 하는 것보다도 화낸 것 자체를 가지고 따질 때가 있거든요. 네? 화낸 거. 특히 못된 아이들 가운데 보면은 그래 내가 잘못했는데 엄마가 왜 그렇게 화를 많이 내는 거야? 이런 아이도 있거든요. 어른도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화낸다는 게 우리들한테 인정이 안 되죠. 그런데 하나님이 굉장히 화를 내신 거예요.
상상도 할 수 없이 노하셨다고 그랬거든요. 노하셨다. 여러분, 사람도 누구한테 얘기할 때, 아, 그 사람 굉장히 노하더라 그러면 눈이 커져요. 뭐지? 하고. 그러면서 말씀하셨어요. 야, 너 형 있잖아. 레위 사람. 내 형 말 잘하는 거 내가 알아. 어? 그러니까 그 내 형이 지금 너 만나러 오는데 너 만나면 기분 좋아할 거야. 무슨 말이냐면 내가 무슨 말을 하든지 내 말을 다 들어줄 거야. 그러니까 뭐예요? 하나님은 다 아셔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여기 없는 사람 저기 오는 것도 아시고 사람 마음 생각을, 우리는 마음을 모르잖아요. 근데 마음까지 다 아셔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에 내가 정말 믿음으로 살려고 하면 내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내가 기도하려고만 해도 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도와주시고 문제 해결해 주시고 아픈 거 고쳐주시고 말하는 자식 말 잘 듣게 하고 속썩이는 남편 속썩이지 않게 하고 그럴 수 있는 하나님이시다, 그런 말이에요. 그 여기 <laughs> 조금씩 모여있네. 아멘 하고 있을 때는 뭐 아멘 없는데 지금 하여튼 아멘 해주셔서 할렐루야. 그렇게 아멘 좀 하세요. 그러면서 그래요. 야, 모세야, 너는 말이야 내 형 입에다가 내가 할 말을 줘라. 예. 그래서 내가 내 입과 내 형의 입에 함께 해줘서 너희들이 행할 일이 앞으로 할 일이 뭔지 내가 가르쳐주마. 하나님 그러셔요. 그리고는 결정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뭐라고 하냐면 모세 형 아론이 너를 대신해서 백성들에게 할 말을 하고 그는 모세가 아론한테 그렇게 말하고 그는 내 입을 대신해서 내가 하라는 말을 할 텐데 그렇게 되면 모세가 아론한테 하나님처럼 될 거다. 그러니까 그 위에서는 연령적으로 보면 네 형이 너한테 형이지만 이제부터 영적인 면에서 영적으로 내 앞에서 내 일을 하며 내 뜻을 이루며 사는 면에서는 내가 네 형한테 형이다. 내 형이 나이로는 형이지만은 내 뜻을 이루는 면에서는 내가 너의 형 아론한테 이제부터 형 노릇하는 거다. 근데 그 정도로 말씀하시면 또 굉장한데 뭐라 하시냐면 꼭 내 형이 너를 볼 때 네가 하나님처럼 보게 만들어주마. 그러셔요. 그리고는 하나님께서 자, 너 이제 앞으로 일하려고 하면 내 지팡이는 내 지팡이가 아니라 내가 너와 함께 한다는 표시도 되는데 그 지팡이 들어. 이게 오늘 말씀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금 역사를 변화시키려고 하는 전환점이에요. 종살이하고 있는 이스라엘을 그 비참한 자리에서 놓아주는 그런 역사적인 일을 하려고 하셔요. 근데 그 일은 강대국 애굽을 제압해서 그 일을 하려고 하셔요. 근데 이런 일을 계획하시는 하나님은 그 프로젝트에 하나님의 계획에 사람을 써서 하시려고 그래요. 근데 그 쓰시려고 하는 사람이 다름 아니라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지금은 숨어있는 살인자 모세를 써서 그 일을 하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모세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문제가 많고 약점이 많고 허물이 많고 자격이 안 되는 그런 사람이에요. 자기 말대로 말도 못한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모세인 줄 몰라서 그러는 게 아니라 다 아시면서도 나는 내가 내 뜻을 이루려고 할 때 내가 직접 할 수도 있어. 그러나 내가 사람을 만들고 사람을 구원한 것은 내가 내 뜻을 이루려고 할 때에 내가 만든 사람, 내가 구원한 사람을 통해서 내 일을 하고 싶거든. 그리고 그 가운데 잘난 사람, 똑똑한 사람, 의지가 굳은 사람이 아니라 사람들이 볼 때에도 저거 사람 죽인 사람인데 그런 자격이 없는 사람을 내가 사람을 만들면서까지 쓰는 게 내 뜻이라고 할 수 있어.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어떤 조건이나 어떤 자격을 갖춘 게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이 내가 그 사람에게 이거저거 하자 했을 때 믿음으로 예, 믿음으로 오케이, 믿음으로 그러겠습니다 하는 그 사람을 통해서 내가 일하고 싶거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모세가, 여러분 이거 아셔야 돼요. 성경에 보면은 진짜 모세가 하나님처럼 보이게 될 정도로 일을 많이 했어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거 다 모세가 쓰게 하셨어요. 한 사람 구원하는 것도 어려운데 10사람 구원하는 거 더 어렵죠. 근데 이거는 몇백만 명을 수백 년 동안 종살이한 사람을 끄잡아내는 건 이거는 불가능 중에 불가능이에요. 불가능 중에 불가능 중에 불가능 중에 불가능 중에 불가능 중에 불가능 중에 불가능이에요.
그런데 모세가 하나님이 하시겠다는데 내가 보기엔 하나님 이건 더군다나 나를 써서 하는 건 불가능 중에 불가능 중에 불가능 중에 불가능 중에 불가능 중에 불가능이어서 나는 하나님이 하라는 거 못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아니야, 그런 일이긴 하지만 내가 너를 도와줄게. 내가 너와 함께 해줄게. 이거는 꼭 할 일이야. 이건 엄청난 일이야. 반드시 해야 돼. 근데 못한다는 거거든요. 마지막에 정면으로 어우, 하나님 보낼 사람 보내세요. 아, 왜 자꾸 저한테 부담 주고 그러세요? 그러니까 있을 수 없는 반응을 하나님께서 보이셨대. 화를 내셨다. 노하셨다. 예. 그리고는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대안을 말씀하셨어요. 화를 내시고, 내가 네 형, 너 말 못하니까 네 형을 내 비서로 쓰게 해줄게. 네 형이 내 말을 고분고분 잘 듣게 해줄게. 너를 만나면 기뻐할 것이라는 말은 뭐냐면, 내가 나이로는 형이지만은 내가 내 형한테 형이 동생 시키듯이 이거저거 시키고 이런 말에 저런 말 할 때 내 형이 내 말을 고분고분 잘 들을 거다. 심지어 나중에는 내 형이 너를 볼 때 하나님처럼 보이게 해주마. 이럴 정도까지 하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보는 것은 모세는 기도의 사람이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대화가 하나님의 뜻하고 모세 생각하고 이게 어긋나가지고 자꾸 끝장나가지고, 예, 모세는 못하겠다고 하나님 하라고 이래서 대화가 지금, 예, 접점이 없어요. 하지만 중요한 것 하나가 있는데 그건 뭐냐면 여하튼간에 이 대화가 끊어지지 않고 있다. 여하튼간에 이 대화가 하나님 혼자 말씀하신다든지 모세 혼자만 한다는 일방적인 대화가 아니라 하나님과 모세 사이에 계속 얘기가 오고 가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아주 요만한 감정 하나까지도 그대로 여기 다 실려 있어요. 아주 긴밀하고 아주 밀도가 높고 아주 친밀한 기도라고.
뭐죠? 우리도 다른 건 몰라도 내게 있어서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한다면 모세처럼 다른 사람이 나를 볼 때 너무 기도에 집중하고 너무 기도하는 걸 좋아하고 너무 기도를 중요시하고 기도하면 힘이 나고 기도하면 지혜가 솟아나고 기도하면 모든 것이 달라지는 그런 하나님께로 끝없이 은혜를 받고 도와주심을 받고 복주심을 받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볼 때 이 사람, 당신의 최고의 특징은 모세처럼 기도다. 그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 저도 모세처럼 기도의 사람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